이 학기 수행평가 준비 논술형 일 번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A의 각을 이등분해서 선을 내렸을 때 비씨와 만나는 교점을 D라고 하고, 이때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음을 보이는 문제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선 지금 왼쪽에 있는 삼각형, 왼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비디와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씨디가 같음을 보여주면, 합동임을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 삼각형에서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죠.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변의 길이가 같다, S. 그리고 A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지금 A의 각이 지금 이등분돼서 두 각의 크기가 똑같겠죠. 각 B, A, D와 각 C, A, D의 크기가 같겠죠. 그래서 각이 같으니까 우린 A라고 표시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 요 선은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이 공통이겠죠. 그래서 에이디 변은 공통이다. 그래서 여기 또한 우리가 S가 되겠죠. 그래서 두 삼각형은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는 우린 합동이라고 할 수 있고, 합동 조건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의 각과 여기의 각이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각 B와 각 C는 같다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논술형 이 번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의 길이와 디이의 길이가 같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여기에서 삼각형의 합동인 것을 찾아서 기호로 나타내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삼각형과 여기에 있는 삼각형의 합동이겠죠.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이와 A의 대응점이 E이기 때문에 삼각형 E, 그리고 B의 대응점이 C이기 때문에 C, 그리고 E의 대응점이 D이기 때문에 D라고 나타내고 이렇게 합동기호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리고 합동 조건까지 쓴다면 여기는 직각이기 때문에 R, 그리고 빗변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H, 그리고 여기에 지금 여기를 동그라미 각이라고 하고 여기를 X각이라고 하고, 그러면 동그라미 각이랑 X각이랑 더해서 구십 도가 나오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또한 무슨 각? 동그라미 각이 되겠죠. 그래서 각이 두 개가 같기 때문에 A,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엔 지금 삼각형, 여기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사다리꼴에서 삼각형 두 개를 빼도 되기는 하는데 우린 요렇게 구해도 되지만 지금 피타고라스로 여기의 길이를 피타고라스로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여기를 x라고 한다면 x의 제곱은 십의 제곱 플러스 여기 합동이어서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랑 지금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육이니까 육의 제곱, 그러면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백삼십육이 될 텐데 우리가 여기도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x죠. 그럼 여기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이분의 x제곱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이분의 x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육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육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논술형 삼 번 문제입니다. 논술형 삼 번 문제에서 정사각형의 넓이 x를 구하는 풀이 과정인데, 지금 여기에 정사각형의 넓이와 여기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우리는 여기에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를 나타내는 이거는 유클리드, 유클리드 증명 방법이죠. 그래서 우리는 x의 길이를 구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백사십사 더하기 x는 이백이십오라고 하는, 그래서 x라고 하는 것은 이항에서 팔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넓이는 팔십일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비씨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비씨의 길이는 여기기 때문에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넓이가 이백이십오가 되는 비씨의 한 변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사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면 여기 길이는 십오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백사십사이기 때문에 십이, 그리고 여기는 팔십일이기 때문에 넓이는 구, 한 변의 길이는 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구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 그래서 이로 약분해서 오십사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논술형 사 번 문제, 점 O가 외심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는 문제입니다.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삼각형 끝까지의 거리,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어, 모두 다 안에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밑각이 여기 X, 여기도 X, 여기는 이십오면 여기도 이십오, 그리고 여기가 사십이면 여기도 사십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엑스 더하기 이십오 곱하기 이 더하기 사십 곱하기 이가 지금 백팔십이 되겠죠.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오십 더하기 팔십은 백팔십. 이항하게 되면 x라는 건 오십. 그래서 x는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x가 주어져 있을 때 여기 밑에 있는 각이 백 도라고 했을 때 x를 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외심은 무조건 두 배가 되죠. 그러니까 x에다가 두 배를 했을 때 백 도가 되는 x의 값은 오십 도라고 하는 우리는 공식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공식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풀게 되면 이등변 삼각형을 세 개를 만들어서 이등변 삼각형 세 개 만들고, 여기는 백 도이기 때문에 사십 도, 사십 도가 되고, 그리고 여기는 에이에이라고 주고, 그리고 여기는 비, 비라고 주게 되면 어, A 두 개니까 이에이 더하기 B 두 개니까 이비 더하기 사십 도 두 개니까 팔십이, 백팔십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이비는 이항에서 백 도가 되고 A 더하기 B는 오십 도라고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X라고 하는 각이 에이비이기 때문에 X는 오십 도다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논술형 오 번 문제, 내심이 주어져 있을 때 X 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내심은 우리 바로 옆에 있는 각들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는 삼십오 도면 여기도 삼십오 도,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X면 여기도 X, 그리고 여기가 이십오 도면 여기도 이십오 도가 되겠죠. 그러면 삼십오 도가 두 개가 있고 이십오 도도 두 개가 있고 그리고 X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다 더하게 되면 백팔십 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칠십 도 더하기 오십 도 더하기 이엑스가 백팔십 도가 되고, 이항하게 되면 이엑스는 육십, 그래서 x는 삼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가 x라고 주어져 있을 때 여기에 대한 공식이 있죠. 그러면 x를 반으로 나누고 구십 도를 더하게 되면 여기가 백십 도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이분의 일 x라고 하는 건 이십, 그래서 x는 사십이라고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공식으로 푼 거고, 공식 말고 내심에 대한 성질을 이용을 하게 되면 여기가 백십 도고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주어지면 우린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백팔십에서 백십을 빼니까 칠십 도가 되겠죠. 근데 여기도 A, 여기도 B이기 때문에 두 배에서 이에이 더하기 이비를 하게 되면 백사십 도가 되겠죠. 그럼 지금 밑각의 크기가 두 개 더해서 백사십 도이기 때문에 나머지 X라고 하는 건 백팔십 도에서 빼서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 논술형 오 번, 지금 직각삼각형이 주어져 있을 때 내접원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내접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내접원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내접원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고, 우린 여기에 점을 내접원의 중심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여기에서 삼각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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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로 삼각형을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접선까지의 반지름을 R, 내접원의 반지름을 R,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이렇게 나타내주고, 우린 삼각형의 세 개의 합이 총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 그래서 삼각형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여기에 있는 삼각형과 더하기 여기 밑에 있는 삼각형과 더하기 옆에 있는 삼각형, 요것으로 이젠 반지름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기 때문에 육 곱하기 팔 나누기 이, 이것은 지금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을 십이라고 보고 높이를 알이라고 보고 나누기 이 더하기, 그리고 밑에 있는 여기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을 육이라고 보고 높이를 알로 보고 나누기 이 더하기, 그리고 여기에 넓이는 밑변을 팔로 보고 높이를 R 나누기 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약분을 하게 되면 삼, 그래서 이십사는 오 알 더하기 삼 알 더하기 사 알이 되겠죠. 그러면 다 더하게 되면 십이 알이라고 하는 거는 이십사, 그래서 알이 이가 될 수 있겠죠. 그럼 반지름이 이가 됐으면 여기 내접원의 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이니까 답은 사 파이가 되겠습니다.